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백오십구 페이지 전치사 문제 풀어볼 텐데요. 어, 전치사도 역시 품사 부분이기 때문에 문제가 기출문제가 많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기출문제 몇 가지 보시면 이백오십구 페이지 일 번에 자, 이 지금 서울시 칠 급이고 꽤 최근 거죠. 십삼 년도인데 이게 전치사만의 문제라기보다는 어떤 문제예요? 동사 구 문제죠. 자, 즉, 너 이 동사 구 외웠니? 이 문제예요. 외워서 제대로 썼니? 요 문제예요. 자, 안 외운 사람은 절대 풀 수 없죠. 자, 그러면 여기 make out, made up, 뭐 come off 뭐 쭉 나오는데 사 번에 보시면 turn off라고 돼 있죠. Why did you turn off such a good offer? 자, turn off는 turn off the radio, turn off the T V 이렇게 끄는 거예요. 아니면 turn off the volume, 볼륨을 turn down the volume이라고 하는데 볼륨 완전히 꺼버릴 때 뭐 그렇게 쓰이거나 아니면 뭐 불을 끄다 할 때 turn off 하고 뭐 불, 그 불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turn off the light 이런 식으로 쓰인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good offer는 끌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럼 여기서는 뭐를 써야 되냐? 자, 뭐 이것까지 바라는 건 아니겠지만 문제에서 원래 쓰고 싶었던 거는 turn down이에요. 얘가 거절하다의 의미예요. 거절하다. 그러니까 요 한 끗 차이로 offer down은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는 거죠. 이거 제대로 외웠니? 하는 문제예요. 정말 랜덤이죠. 이런 것도 평소 외우고 있으신 분이 승리를 하시는 겁니다. 이 번에 우리말을 영어로 잘못 옮긴 거 보시면 자, 일 번에다가 요 보기 일 번에다가 별표를 쳐주세요. 제가 되게 많이 강조를 한 건데 예산이 빡빡해서 나는 십오 달러밖에 쓸 수가 없다. 자, 예산이 빡빡해서 원인, 그 결과 나는 십오 달러밖에 쓸 수가 없다. 요런 구조예요. I'm on a tight budget. 자, on a tight budget. 전치사가 들어간 하나의 구라고 보시면 돼요. On a tight budget 하면 빡빡한, 예산이 빡빡한, 돈이 없는 뭐 이런 말이에요. 자, 그래서 so that I have only fifteen dollars to spend. 십오 달러밖에 쓸 수가 없어 라는 말인데 지금 결과, 결과를 나타낼 때 so that을 썼죠. 자, 제가 많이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이 so that은 목적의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결과의 의미가 있어요. 뭐뭐를 위하여랑 결과의 의미 이 두 가지가 있다. 하나가 두 가지 역할을 한다. 자, 그래서 보통은 요렇게 많이 쓰이지만 이거 백 퍼센트 아니다라고 되게 강조를 많이 했어요. 기본적으로 그럼 어떻게 파악을 하냐? 문맥으로 파악을 하셔야 돼요. 이게 결과인지 목적인지. 문맥 context로 파악을 하시는 게 옳다. 자, 그래서 원래 보통은 이런 식으로 좀 결과일 때 확실하게 그냥 끊어주는 경우가 많아요. 좀 뭔가 좀 확실하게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쓰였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에요. So that 커마 없이 so that 결과로 쓰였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에요. 이것도 괜찮아요. 자, 여기 보면 설명에 해설 일 번 설명에 써놓은 게 있죠. 이거 제가 봐도 너무 잘 쓴 것 같아요. 자, 이거 어, 보시면 확실히 이해가 가실 거예요. So that이 목적 말고도 결과 나타낼 수 있는데 문맥으로 파악을 해야 된다. 자, 흐름이 정확해서 알 수만 있으면 지금은 뭐 context가 길진 않지만 뭐 흐름은 정확하죠, 그죠? 앞에 딱 떨어져서 I'm on a tight budget과 I have only fifteen dollars to spend가 확실하게 나눠져서 흐름이 정확하죠. 자, 그럴 때는 컴마 없이도 결과 나타날 수 있습니다. 확실하, 확실한다면. 근데 문맥이 보통 불분명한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컴마를 보조수단으로 사용해서 결과를 나타낼 수가 있, 있다. 이렇게 보시고 얘는 항상 이렇게 쓰이고 컴마 없이. 자, 그런 경우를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이렇게 기출문제에 나왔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국가직 구급 최근 거죠. 그래서 이거는 맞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혹시나 이거에 낚여가지고 so that은 컴마 없으니까 이거 목적이야 라고 생각하시고 틀렸다고 하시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 사 번으로 가시면요. I'd lost my front key door and I had to smash. 이거 과거에 대한 얘기예요. 자, 과거 had에다 줄쳐보세요. 여러 가지 문법들이 딸려 있는데 자, 이 had 기준 시제가 얘가 지금 말하는 기준 시제가 과거. 자, 그러면 현관 열쇠를 잃어버린 거는 그거보다 더 과거니까 had lost가 돼야겠죠? 시제 정확하게 표현을 해줬네요. I had lost, uh, I'd lost my front key door and I had to smash a window. 뭘로? 이건 전치사 문제니까 by a brick to get in. 자, by a brick이라고 해놨어요. 자, 이 by는 수단이에요. 여러 번 우리 연습을 해봤는데 by는 수단. 자, 그러면 뒤에 도구가 바로 나올 때는 어떻게 하냐? With로 쓴다. With a brick. 이렇게 써준다. 그래서 사 번이 잘못됐습니다. 자, 이백육십 페이지 삼 번 가볼게요. 자, we know very little about Shakespeare. 자, 우리가 셰익스피어에 대해서 어, 거의 알지 못한다고 할 때 we know very little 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아주 조금만 알아 쓸 수 있고요. Because in his day, historical stories가 were devoted to, be devoted to 어디 어디에 뭐 헌신돼 있다 이런 말이겠죠. To the lives of kings. 그러니까 주로 이렇게 이 스토리가 historical story는 king의 이야기, 왕의 이야기에만 헌신되어 있다는 말은 왕의 이야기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It is beyond imagine. 이거 딱 보면 문제 풀긴 되게 쉽죠. 지방직 칠 급 문제인데 자, beyond가 전치사예요. 그죠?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오셔야겠죠. 어, imagine. 그럼 여기서 어, imagining 하고 하시면 또 이것도 사실은 안 돼요. 자, 여기서 원래 명사 형태가 imagination이라고 있어요.
Imagination이라고 있기 때문에 자, 이 경우에는 그럴 때 원래 명사를 쓸 거니 아니면 imagining 하고 동명사를 굳이 만들 거니? 왜 만들어요? 얘가 있는데 얘가 이겨요. 원래 명사가 있는 경우에는. 그래서 imagination이라고 쓰시면 돼요. Beyond imagination that a common actor would be of interest in the future. Of interest는 of 플러스 추상명, 그 추상명사로 얘 하나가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죠. 이거 돼요. 그죠? 형용사가 비동사 뒤에 올 수가 있죠. 자, 틀린 거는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백육십일 페이지로 가볼게요. 일 번에 The President asserts influence. 자, assert는 주장하는 거예요. 자, assert 한다. 뭐를? influence를 주장해요. 자, 그리고 influence와 어울리는 거 딱 떠오르는 게 on과 over이 있죠. 여기서는 on이 다행히 없으니까 influence over 이렇게 되는 거죠. Congress. 음, 자, 이 번으로 가보시면 scientist가 자, 그리고 음, something the medical center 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주어가 어디까지예요? scientist부터 are 앞까지죠. 즉 여기 앞까지가 주어고 are부터가 동사예요. are trying to. 자, 그러니까 scientist하고 전치사구로 연결이 돼서 자, 여기 이 전치사구가 형용사 역할하는 전치사구가 되겠죠. scientist인데 자, 그럼 medical center에 있는 scientist들 이렇게 돼, 돼야 되죠. 장소죠. 여기서 at밖에 쓸 게 없겠네요. 뭐 간단한 문제죠. 자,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잘못된 것. 자, 일 번에 during mountains are forming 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접속사냐 아니면 전치사냐 구분하는 문제죠. Mountains are forming 하고 주어와 동사가 들어간 문장 형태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접속사가 와줘야겠죠. 얘는 during은 전치사죠. 얘는 백 퍼센트 전치사예요. 자, 그러면 during 대신에 뭘 써야 돼요? 접속사인 while로 써줘야겠죠. While mountains are forming 이렇게 되겠죠. 다른 건 다 뭐 문제가 없죠. 이백육십이 페이지에 사 번으로 가보시면 The construction of the new building which has been delayed for a long time. 자, 이게 delayed 되어 온 거예요. For a long time 동안 delay 되어 온 거니까 이건 현재 완료 그리고 delay 됐어요. 수동태, 현재 완료, 수동태 충분히 쓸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주어가 어디까지예요? Construction of the new building 하고 which는 그 주어에 대한 보충 설명이죠. 여기 이 time까지가 그러니까 뭉뚱그려 하나의 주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그 다음에 동사는 is planned인데 뭐에 딸려 있는 거예요? The construction of the new building. construction에 딸려 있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건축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 is planned라고 되어 있는 게 맞겠죠? Planned to be completed 언제까지? 어, until the next month. 자, 여기서 쭉이에요. 한 번이에요. 그때까지 한 번만 완료되는 거면 되잖아요. 완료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by가 되겠네요. 사 번이 틀렸죠.
자, 오 번에 After the play, the critic gave a critical commentary of the final speech of the play. 자, 이거는 어, 외우지 않으면 또 틀릴 수밖에 없는 문제예요. 어디 어디에 대한 논평이라는 의미로 commentary on. 그냥 짝꿍이에요. Commentary of가 아니고 on을 쓴다. 자, 육 번에 some of our products which used to be very popular are not much 하고 blank demand now. 자, 여기서는 on demand라는 게 있고 in demand라는 두 개를 꼭 아셔야 돼요. 자, on demand는 요구가 있는 즉시라는 말이고 in demand는 수요가 많은 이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어떤 의미겠어요? 요구가 있는 즉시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번이 답이다. on을 써야 된다. 그러니까 두 개를 다 아셔야 되는 조금 까다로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뭐 문제 그렇게 많아, 많진 않았지만 풀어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렇게 막 꼰 문제는 없죠. 백 퍼센트 어디에 의존하는 문제예요? 전치사를, 짝꿍 전치사를 제대로 외웠니 안 외웠니에 대한 의존하는 그런 문제들밖에 없죠. 그렇게밖에 나오기가 힘들어요. 거기서 조금 문법적인 걸 가미한다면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나온다. 명사 구가 나온다. 뭐 그 정도겠죠. 그런 거 염두에 두시면 되고요. 큰 틀은 별로 어려운 게 아닌데 세부적으로 외울 게 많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아주 긴 장정으로 우리 품사까지 다 마쳤습니다. 조금 더 남았는데요. 여러분들 지치지 마시고 또 다음 시간에 새로운 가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